여러분, 비행기 티켓을 150만원 샀는데 항공사가 실수였어요 하고 취소해버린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최근 아시아나항공이 런던행 비즈니스 클래스 항공권을 150만원에 판매했다가 일방적으로 취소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를 에러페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두 가지, 다른 항공사들은 이런 경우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이런 에러페어 티켓 도대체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다른 항공사의 사례의 경우 캐세이 퍼시픽이 있는데요. 과거에 1,000만원이 넘는 퍼스트 클래스를 100만원 정도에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실수했지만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겠다며 그냥 태워줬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미지 상승과 엄청난 홍보 효과까지 얻었죠. 그런데 아시아나는 열흘이나 지나고 나서야 취소 공지를 냈고 구매자들에게 강제 환불을 진행해서 뉴스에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런 에러페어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한다는 건데요. 얼마 전에 제가 29만원짜리 에티하드 항공 왕복 티켓을 공유드렸습니다. 보통 8, 90만원 하는 노선인데 세금과 유류 할증료만 내고 운임이 빵원이었어요. 그럼 도대체 이런 티켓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께 특별히 에러페어 항공권을 찾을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릴게요. 이 사이트에서는 거의 매일 업데이트되는 에러페어급의 항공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 사례를 보면 서울에서 프랑크푸르트 편도 145달러, 인도에서 미국 간의 비즈니스 클래스 왕복 488달러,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저도 이 사이트를 자주 이용하고 있고 에러페어 티켓이 뜨면 빠르게 공유하고 있으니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야겠죠? 또 원하신다면 이 에러페어 사이트를 쉽게 보는 방법도 올려드릴게요. 더 궁금한 분들은 댓글에 링크 확인해주세요.